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70페이지부터 72페이지에 있는 4단계 문제들 위주로 선생님이 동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일단 우리 3단원 규칙과 대응, 이 단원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 대응이라는 것은 무엇과 연관이 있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우게 되는 보통은 중등 과정에서부터 고등 과정에까지 총망라하는 함수라는 것과 관련이 많아요. 사실은 이 함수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수학을 배울 때 수학은 어디에 써요? 수학을 쓸 때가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라고 하는데 이 함수라는 것만큼 그 질문에 적절한 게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쓰는 거의 모든 것, 여러분 요즘에 휴대폰 많이 하고 있죠? 스마트폰 자체도 뭐 다른 전자기도 마찬가지지만 모두 함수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휴대폰에서 1을 눌렀는데 1이 안 눌려. 2가 눌리고 어떤 때는 3이 눌려. 어떤 때는 4가 눌려. 그러면 우리가 쓸 수 있을까? 쓸 수 없죠. 1이 눌리면 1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함수라는 거는 어떠한 규칙성을 발견하고 그 규칙성에 맞게끔 적절한 값들이 나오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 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나중에 중등 과정에서 배우겠지만 함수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변수라는 거는 변하는 수라고 <laughs> 생각하면 돼요. 어떤 변수가 결정되면 인과적으로, 또 어려운 표현인데 이게 수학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함수가 무엇인지라고 <laughs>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인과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게 뭐냐면 원인과 결과예요. 인과는 원인과 결과. 이 어떤 변수는 원인이에요. 그러면 다른 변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다른 변수는 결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함수라는 걸 배우게 될 때 예를 들어 어떤 변수의 값이 하나가 정해지면 다른 변수의 값이 오직 하나 정해진다 라는 것을 우리가 함수라고 정의할 건데요. 이 함수가 여러분들, 즉 초등학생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다가가는 게 이렇게 규칙과 대응 관계예요. 사실 이 규칙과 대응 같은 경우에는 중등과정 문제에서 푸는 것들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다만 문자를 사용하지 않을 뿐 웬만하면 도형으로 나타내죠. 우리 지금 과정에서는 별 모양, 세모 모양, 네모 모양 이렇게 도형으로 나타내고 있지만 나중에는 전부 다 문자, 뭐 x, y, z, 알파, 베타 이런 것들로 변화가 된다면 아마 똑같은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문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규칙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선생님이 규칙을 찾아내는 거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설명해 줄 건데 요 설명을 잘 듣고 다른 못 푼 문제들 있죠? 뭐 예를 들어 지금 스텝 4를 풀고 있긴 한데 스텝 3에 많이 틀린 문제들 있죠? 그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 좀 더 이해가 되고 문제를 풀기 쉬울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4단계 문제니까 첫 번째 구하는 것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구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도형을 배열할 때 몇 번째? 100번째 조각의 수를 묻고 있어요. 그래서 100번째 조각의 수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두 번째는 조건을 할 건데요. 조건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첫 번째는 표를 이용해서 되게 지금 현재 교육과정에 맞는 풀이 과정을 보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표가 아니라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는 있지만 모르면 못 푸는 그런 유형의 형태로 얘기해 줄게요. 자, 첫 번째는 우리 규칙과 대응 문제에서는 반드시 뭘 그리라고 했죠? 표를 그리라고 했죠? 그죠? 민우야, 동주야, 기억나지? <laughs> 그래서 우리가 표를 그려볼 건데 한결이 같은 경우에는 표를 조금 덜 그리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는데 <laughs> 표를 그리면 틀리는 문제들이 확연하게 줄어들고 그리고 자기가 봤을 때도 일목요연하게 아, 이 답이 나올 수밖에 없구나 인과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알았죠? 그래서 표를 그리고 규칙을 찾아내야 되는데 선생님이 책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림이 1번, 2번, 3번, 4번까지 있었는데 1, 2, 3만 한 이유가 뭐냐면 세 가지 경우만 있어도 우리가 규칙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한번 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배열 순서라고 할게요. 배열 순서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위에 있는 숫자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배열 순서를 선생님이 세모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조각의 수. 조각의 수는 무난하게 네모라고 할게요. 여기 네모. 네모들의 개수니까 네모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표를 그리고 어떻게 몇 가지가 있는지 관찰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배열 순서에, 자, 첫 번째 배열 순서에는 네모 조각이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그죠? 네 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열 순서에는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배열 순서에는 몇 가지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봤을 때 몇 개씩 더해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1번일 땐 4개가 나왔고 2번일 땐 5개, 3번일 땐 6개 나왔어요. 여기가 1씩 증가할 때마다 조각의 수도 1씩 증가하고 있죠? 어? 그렇다면 어떤 의미가 있지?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이죠? 이해했나요? 다시 한번. 자, 배열 순서가 하나, 둘, 셋 늘어날 때마다 조각의 수는 4개, 5개, 6개씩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왜냐하면 요 모양들을 잘 살펴보면 조각이 늘어나는 구간은 요 구간밖에 없죠. 그죠? 세 방향 중에서 가운데 있는 방향으로만 하나씩 늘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보여할 수 있다면 우리가 세 번째 풀이를 바로 쓸 수 있죠. 자, 지금 보면 세 개씩 더해지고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선생님이 문제 풀이 해줄 때 대응 관계를 어떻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세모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3을 더하면 네모가 나오죠. 이런 게 대응 관계고요. 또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죠? 덧셈과 뺄셈의 관계에 의해서 세모 더하기 3이 네모니까 그러면 네모눈으로 해볼까요? 네모는 어떻게 하면 되죠? 네모로 하면 되겠네요. 이미 했네. 자, 세모로 합시다. 자, 세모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모에서 3개씩 빼면 되죠. 그래서 네모에서 3개씩 빼는 거예요. 이해했나요? 그래서 이것과 이렇게 두 가지 대응식이 동시에 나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초등학생일 때 이렇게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연습을 많이 해놓는다면 나중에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됐을 때도 이렇게 식들을 다양하게 나타낼 수 있고 그 식들을 다양하게 나타낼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놓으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100번째 조각의 수라고 묻고 있으니까 100번째 조각의 수, 조각의 수는 뭐였죠? 100번째는 배열 순서죠. 그래서 세모 대신 100을 넣으면 돼요. 그래서 표를 이용한 풀이를 이용했을 때는 세모 대신에 100을 넣을게요.
자, 지금 이 식과 이 식의 틀린 그림과 같은 그림을 찾아보면 3는 네모, <laughs> 3는 네모는 똑같은데 세모가 100으로 바뀐 것밖에 없어요. 왜? 문제가 묻고 있는 것이 100번째 조각의 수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한 덧셈 문제로 바뀌었죠? 따라서 네모는 뭐가 되냐면 103이 됩니다. 이렇게 푸는 게 우리가 표를 그려서 해결하는 건데 다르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뭐 크게 다르진 않은데 조금 더 간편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표 그리는 거 싫어하니까 네. <laughs> 표 그리는 거 싫어하니까 그래서 표를 그리지 않고도 풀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요. 자, 일단 우리가 그림을 보게 되면 여기 보면 하나씩 하나씩 증가하고 있죠. 그죠? 지금 세 방향 중에서 가운데 방향에서만 네모들의 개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열 순서를 세모라고 하고 조각의 수로 네모라고 한다면 일단 네모는 세모라고 합시다. 근데 뭐가 말이 안 되죠? 그런데 한 개씩 증가하고 있으니까 곱하기 1을 하고요. 증가하는 개수만큼 곱하기를 하면 돼요. 증가하는 개수만큼 곱하기 1, 뭐 두 개씩 증가하면 곱하기 2고요. 세 개씩 증가하면 곱하기 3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 세모에다 1을 넣었어요. 1을 넣으면 이 오른쪽, 즉 등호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1밖에 안 되죠. 그럼 여기 4래요. 그죠? 1 넣었는데 4가 되려면 얼마를 더해줘야 되죠? 3을 더해줘야 되죠? 첫 번째 것만 보면 됩니다. 다시 한번 증가되는 양이 똑같을 때는 그 수만큼 곱해줘요. 맞죠? 세모에다 곱하면 됩니다. 요 배열 순서에다가. 그런데 1을 넣었을 때 1이 나오면 안 돼요. 4가 나와야 돼. 그러면 3을 넣으면 돼요. 그러면 1 더하기 3은 4죠. 자, 그럼 2를 해볼게요. 자, 2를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2 곱하기 1은 2, 2 더하기 3은 5. 맞죠? 자, 3 넣어볼게요. 3 곱하기 1은 3, 3 더하기 3은 6. 6 맞죠? 자, 그래서 규칙을 3개 정도만 발견하면 나머지 규칙들은 웬만하면 맞으니까 이렇게 해서 규칙 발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은 늘어나는 개수가 1개이기 때문에 여기 곱하기 1이지만 늘어나는 개수가 2개라든지 3개라든지 그렇게 된다면 여기 곱해지는 숫자만 2 또는 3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뭐 10개씩 늘어난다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10개씩 늘어나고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곱하기 10으로 바꿔놓고 1 넣었을 때 되는 숫자들만 더해주면 돼요. 혹은 빼주던지. 알았죠? 요거는 한번 직접 해보면서 깨달아보면 됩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직접 설명할 때는 여러분들 다 이해하고 있었어요. <laughs> 다 이해하고 이제 알겠습니다. 이렇게 했었던 유형인데 아무래도 조금 까먹었나 봅니다. 그래서 두 번째 풀이 방법인 대응관계식으로 풀어보는 방법은 어떻게? <clears throat> 100번째 조각의 수라고 했으니까 조각의 수로 네모라고 뒀으니까 네모는 자, 마찬가지로 세모 대신에 100을 넣으면 돼요. 그럼 100 곱하기 1 더하기 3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는 100 더하기 3이 돼서 103개가 돼요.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것은 어떻게? 100번째 조각에 쓰이는 조각의 수는 103개가 되겠죠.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